개그우먼 이성미가 자녀들 몰래 암수술을 받았었다고 털어놨다. 칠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플러스 전당포에 출연, 최근 환갑을 맞은 이성미는 무려 열두 차례 수술을 했다고 고백해 눈길을 끌었다. 엠씨 정인아는 얼굴은 동안이지만 수술을 무려 십이 번 했고 암수술도 했다고 하더라고 말문을 열었고 이성미는 온몸에 칼자국 있다. 옷 벗으면 건달이다라며 유방암 수술이 열두 번째 수술이었다고 말했다. 복막염, 유산, 제왕절개, 골절 수술 등 몸 여러 군데를 수술했다며 이젠 수술 횟수를 세지도 않는다. 그러려니 한다라고 덧붙였다. 또한 암수술은 한 번 했다며 자녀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않은 이유에 대해 들려줬다. 그는 내가 열세 살 때 엄마가 암에 걸렸었는데 나도 딸이 열세 살일 때 암인 것을 알게 됐다라며 저절로 오버랩되더라. 내가 아이들을 남겨두고 죽으면 어떡하나, 딸도 아 같은 인생을 겪으면 어떡하나란 생각이 들고 무섭더라고 자녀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다. 그래서 수술한 걸 얘기 안 했다고. 그런데 큰 딸이 방송을 통해 수술 사실을 알게 됐다. 화를 내더라. 화낼만 하더라고 솔직히 전했다. 그런가 하면 이성미는 비주얼이 훌륭한 아이들에 대해 아들이 잘생겼다. 볼 때마다 놀라운데 아쉬운 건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라는 거다. 그래서 연애할 때 앉아만 있으라고 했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배우 박보영 닮은 꼴로 유명세를 치렀던 둘째 딸에 대해서는 내가 낳았는데도 내 작품 아닌 것 같다라며 흐뭇한 마음을 드러냈다. 이성미는 캐나다에서 아들과 두 딸, 세 아이를 키우는 것으로 알려졌다. 이. 우리 이혼했어요. 박해영, 전남편 박재훈과 재회. 굉장히 불편해 솔직. 우리 이혼했어요. 박해영이 전 남편 재회에 불편해했다. 십일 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우리 이혼했어요에서는 배우 겸 영화감독 박재훈과 전 레슬링 국가대표 선수 박해영이 등장했다. 두 사람은 지난 이천칠 년 결혼해 이천십오 년 이혼했다. 박재훈이 먼저 만남의 장소에 도착했다. 그는 숙소 곳곳을 살피며 컨디션을 체크했다. 남다른 섬세함이 엠씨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. 박재훈은 샴페인 한 잔을 마시며 음악 감상까지 했다. 분위기 있는 감성파의 면모를 한껏 뽐낸 것.
재회 하우스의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하던 박재훈 앞에 전 아내가 나타났다. 박혜영은 준성 아빠 라며 우렁찬 목소리를 자랑해 웃음을 줬다. 또 무슨 양복을 입고 있냐? 왜 그런 불편한 모습을 하고 있냐라고 지적해 무드를 깼다. 너무도 상반된 두 사람의 모습에 엠씨들은 배꼽을 잡고 웃었다. 박혜영은 펜션을 둘러보더니 여기 좀 부담스럽다라며 한숨을 내쉬었다. 이어 나 좀 스트레스 받아라며 이건 또 뭐야? 굉장히 불편하다. 굉장히 불편하네라면서 촛불을 지적했다. 그는 초는 왜 켜놨냐? 무섭게. 나 부담스러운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라고 핀잔을 줬다. 이에 박재훈은 내가 안 했어라며 거짓말을 해 폭소를 안겼다. 이후에도 박혜영은 나 불편하다니까라며 주변에 있던 촛불을 다 꺼버렸다. 박재훈은 머쓱해했다. 한편 우리 이혼했어요는 이혼한 연예인 and 셀럽 부부가 다시 만나 한 집에서 생활해보는 모습을 관찰, 이혼 후 새로운 관계에 대한 가능성을 제시하는 이혼 리얼리티 프로그램. 매주 금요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.